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남 아산시 모종동 오백육십이 다시 일 번지 일원에서 분양되고 있는 모종 리슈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종 리슈빌은요, 아산 시내에서 분양이 되고 있으며, 모종 리슈빌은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사십 층까지 두 개 동으로 분양이 되고 있고요. 공동주택 이백육십팔 세대, 오피스텔 이십사 실, 근린생활시설 네 개로 구성되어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모종 리슈빌은요, 공동주택 중에서 오구형이 주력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구 에이형 칠십사 세대, 오구 비형 칠십사 세대, 오구 씨형 이십팔 세대, 오구 디형 이십팔 세대, 오구 이형 이십칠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육칠형이 삼십칠 세대입니다. 또 공동주택이 총 이백육십팔 세대이고, 오피스텔 사구형이 팔 실이고요. 팔공형이 팔 실, 팔사형이 또 팔 실입니다. 그래서 총 이십사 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구형은 일 라인서부터 오 라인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역시 일 라인서부터 삼 라인까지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일 라인에 삼 층서부터 십 층까지, 역시 이 라인도 삼 층부터 십 층, 삼 라인도 삼 층부터 십 층까지 각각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고요. 십일 층서부터 삼십구 층까지 공동주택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산 시내의 랜드마크로 사십 층짜리 건물로서요. 각 라인들의 개방감을 최대한 살려서 건축했다는 게 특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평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구형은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서요. 주방에서 거실까지 맞바람 통풍이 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오구형임에도 불구하고 침실 일, 이, 삼 번 그리고 거실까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도 갖춰지는 등 상당히 설계 도면은 잘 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침실 이 번과 삼 번은 가변형 벽체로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구 비형입니다. 타워형 구조로서요. 역시 침실 이 번과 삼 번은 가변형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침실 일 번에 드레스룸도 갖춰져 있고 주방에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의 독립적 공간이 보장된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오 구 C형입니다. 침실을 세 개 주어지고요. 그리고 침실 이 번과 삼 번은 역시 가변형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거실과 주방이 개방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장점일 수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침실 일 번에 드레스룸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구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 구 D형입니다. 역시 침실 이 번, 삼 번은 가벽으로 설치하실 수 있고요. D형은 드레스룸이 별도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주방에서의 동선을 최소화하고 발코니를 넓게 주었다는 것도 D형의 또 큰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육, 칠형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맞바람 구조로 되어 있으며 침실 이 번과 삼 번은 가변형 벽체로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침실 일 번 방에 있는 드레스룸도 상당히 크게 자리를 하고 있네요. 주방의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게 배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우수한 평면도로 보여지네요. 모종 리슈빌 위치가 여기쯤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동양고속터미널, 아산 모종 캐슬 어울림 해서 여기 아산 모종 도시개발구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대전지방법원, 아산시청 등이 자리하고 있는 아산 시내의 구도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구도심 내에 주변 정주 여건이 아주 뛰어난 위치에 자리하고 있고요. 주변 입지가 어떤지 다시 한번 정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종 리슈빌 위치가 여기 있고요. 주변에 바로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트도 자동차로 오 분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온양온천 초등학교, 아산 중고등학교, 온양 한올 중고등학교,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온양 삼동 주민센터, 그리고 아산 충무병원 등의 편의시설은 물론이고 아산시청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온양 온천역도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역세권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에는 아산 모종 이 지구 도시개발구역, 아산 모종 일 지구 도시개발구역, 모종 새뜰지구 도시개발구역, 그리고 풍기역지구 등 주변의 구도심이 꾸준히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되어 개발이 되고 있어 앞으로의 정주 여건은 더 향상되리라고 보여지네요. 아산시는 이십 년 십일월 달에 삼십일만 오천 명 정도 수준에서 이십일 년 팔월 채 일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삼십이만 일천 명 수준으로 인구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산시 인구는 우상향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일자리 확충에 따른 꾸준한 인구 유입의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를 비롯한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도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자리 증가에 따라서 인구 또한 꾸준히 유입되리라고 보여집니다. 사업지 인근의 일자리 현황입니다. 여기 모종 리슈빌이 위치하고 있고요. 탕정 디스플레이시티, 삼성전자 나노시티를 비롯하여 천안 제산업단지, 제일 산업단지, 천안 제사 산업단지들을 비롯해 아산 테크노밸리, 제이 아산 테크노밸리, 아산 인주산업단지, 현대자동차 아산공장 등 모종 리슈빌 인근에 많은 일자리가 생김으로써 직주근접의 장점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많은 일자리의 배후 주거지역으로서 모종 리슈빌 더 주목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업지 인근의 도시개발 사업 현황입니다. 모종 일 지구, 모종 이 지구, 모종 새뜰지구, 풍기역지구 등 모종 리슈빌 더 스카이 주변에 정비사업이 꾸준히 진행되면서 공동주택 약 만 천여 세대가 공급되면서 대규모 주거타운이 형성되리라고 예상이 되고요. 이는 아까 설명드렸던 산업단지의 배후 주거지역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리라고 보여지네요. 천안이 규제지역으로 묶이면서 아산 상대적으로 풍선 효과를 아주 톡톡히 누리고 있죠. 대전, 충남 아파트 매매 전세가격 상승 곡선 이어가고 있다. 대전, 충남 그중에서도 특히 아산 지역 아파트 가격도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으면서 전세 가격 또한 상승 곡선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인구 유입은 물론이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 그리고 모종 일, 이 지구, 풍기지역 등을 비롯한 도시개발구역 등을 통한 신주거벨트라인 형성 등에 힘입어서 아산지역 아파트 가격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집값 급등에 요즘은 소형이 아주 인기가 좋죠. 이십오 평형 정도 같은 소형이 거래와 상승률, 중형을 제쳐놓고 집값의 상승폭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아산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꾸준한 인구 유입이 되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인구가 육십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또 이십이 년에는 아산 천안간 고속도로의 완공 예정이라는 큰 호재도 있을 뿐더러 천안과 아산 아파트 매매 시세 분석을 해보면요. 신규 아파트 위주로 상승세가 꾸준히 지속되고 있다. 이런 점들을 파악하실 수가 있겠네요.
아산의 랜드마크가 될 모종 리슈빌더스카이 선착순 동호지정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번호로 문의 전화 주시면요, 상세한 상담을 드리고요. 상담을 받으신 분에겐 소정의 사은품도 증정할 예정이오니 많은 문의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